281페이지, 281페이지 양가로 3번 금지행위입니다. 금지행위 등인데 금지행위는 동그라미 1번에 있는 거는 동그라미 기역 니은은 그냥 창 읽어보면 다 알기 때문에 이는 시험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자, 그 밑에 동그라미 2번 신고 내용의 조사입니다. 동그라미 기역 신고관청은 신고 내용의 검증 등의 결과 부동산 거래 신고를 받은 내용이 누락되어 있거나 정확하지 아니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신고인에게 신고 내용을 보완하게 하거나 신고한 내용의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하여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거래 당사자 또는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거래계약서, 거래대금 지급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 등을 제출을 요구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요구에 따르지 않는 경우 282페이지 조금 전에 이런 요구를 따르지 않는 경우는 거래대금 지급 증명자료 제출 안 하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예를 들면 3억에 실거래는 3억에 했습니다. 실거래는 3억에 했는데 신고는 2억으로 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면 통장에 입금시킬 때는 얼마 입금시켜야 되겠어요? 실거래가 3억이지만 신고를 2억 했으면 계약서도 2억이라고 적고 입금도 2억만 해야 되겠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실무적으로는 나머지 1억은 현금을 잔금 치를 때 현금 보관증 1억 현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써줬다가 나중에 잔금 치를 때 그 현금 보관증 찢어버리고 1억 주고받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관행은. 근데 그것도 굉장히 위험해요. 나중에 조사하면 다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죠. 만약 그래서 실제 3억이라고 통장에 3억 입금시키면 거짓 신고하는 게 들통나잖아요. 그러면 취득가액의 100분의 5 과태료고 통장 입금표 보자고 하는데 안 보여주면 그 자체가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예요. 그래서 다운계약서, 업계약서는 웬만하면 현업에 나가서 안 적는 게 좋아요. 근데 그 현업에 나가보면 다 공동중개하고 하면 다른 개업공개사가 하자고 하는데 혼자서 안 한다고 거부하기가 쉽지가 않는 경우도 있기는 하더라고, 현실적으로. 근데 웬만하면 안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양가로 4번입니다. 검증체계 구축 운영입니다. 동그라미 1번, 2번은 주어를 바꿔서 시험에 출제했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대신에 신고관청, 동그라미 2번 신고관청 대신에 국토교통부 장관, 이렇게 말 바꿔서 주어를 바꿔서 많이 냅니다. 2차 과목의 특징이. 그래서 검증체계 구축 운영은 국토교통부 장관이고요. 동그라미 2번 그 검증체계에 의해서 실거래 가격을 검증하는 사람은 신고관청이라는 점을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83페이지 포상금인데 포상금은 오늘 프린트 내드렸습니다. 포상금제도 지난주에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프린트로 대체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했던 내용을 프린트로 비교해서 정리했습니다. 자, 프린트 한번 봅시다. 프린트 보면은 포상금 지난주에 했었죠? 공인중개사법에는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 대여한 자 신고하면 포상금 주는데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거짓 신고한 자 동그라미 2번 허가받지 아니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은 경우, 동그라미 3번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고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포상금 지급 조건을 보면 공인중개사법에서는 행정기관에 의해서 발각되기 전에 신고 또는 고발을 해야 되고요. 동그라미 2번에 보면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공소제기되면 무죄 판결, 선고유예, 집행유예, 벌금을 선고받아도 포상금 지급하죠. 그러나 검사가 무혐의 결정을 하면 공소권 없음, 그 밑에 불기소 처분, 기소중지 하면 포상금 못 받습니다. 공인중개사법부터 먼저 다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법은 포상금 지급 결정일로부터 1월 이내에 지급하고요. 국고에서 50%까지 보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법은 한 건당 50만 원이고요. 공인중개사법에서는 2명 이상이 공동신고하면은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다만 배분 방법에 관하여 합의를 한 경우에는 합의된 방법에 따라 지급합니다. 두 건 이상이 접수된 경우에는 최초로 신고 또는 고발한 자에게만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자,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은 세 가지 대상은 했고요. 지급 조건을 보면 동그라미 1번에 보면 신고관청이 적발하기 전에 신고하여야 하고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자료를 제출한 경우로서 그 신고 사건에 대하여 과태료가 부과되어야 합니다. 거짓 신고하면 과태료가 얼마예요? 5% 이하 과태료잖아요. 과태료가 부과되어야 포상금 받을 수 있고요. 동그라미 1번, 2번 허가받지 아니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은 경우에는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 이용하지 않는 경우는 이행명령이 있어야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3개월 범위 내에서 이행명령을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포상금 미지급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하여 발견한 사실을 신고하거나 고발한 경우, 2번에 해당 위반 행위를 하거나 위반 행위에 관여한 자가 신고하거나 고발한 경우, 그 다음에 3번 익명이나 가명으로 신고 또는 고발하여 신고인 또는 고발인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는 포상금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법은 결정일로부터 1월 이내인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은 접수일로부터 2개월 이내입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법은 국고에서 50% 보조할 수 있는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은 시군구 재원으로 충당을 합니다. 포상금액은 거짓 신고한 경우에는 과태료 5% 이하 과태료의 100분의 20에 해당하는 금액이고 한도액은 1,000만 원입니다. 거짓 신고한 경우는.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은 경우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는 경우는 한 건당 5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2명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하면 균등 배분, 배분 방법에 관하여 합의해오면 합의된 방법에 따라 지급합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2명 이상이 각각 신고 또는 고발을 한 경우에는 최초로 신고 또는 고발한 사람에게만 지급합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는 2건 이상이 접수됐다고 되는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2건 이상을 2명 이상이 각각 신고 또는 고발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같은 의미인데 법마다 표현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서 반드시 한 문제 출제되니까요. 꼭 비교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85페이지 위반시 제재입니다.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거래대금 지급증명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통장 입금표 보자고 하는데 안 보여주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라고요. 그러니까 다운계약서, 업계약서를 가급적이면 적지 말아야 되겠죠. 양가로 2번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4개가 있습니다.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동그라미 1번에 보면 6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하지 않는 경우, 이 60일이 앞으로 30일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60일 이내에 계약일로부터입니다. 신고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지 아니하게 하거나 거짓 신고하도록 요구한 자, 동그라미 3번 거짓 신고를 조장하거나 방조하는 자, 동그라미 4번 거래 대금 지급 증명자료 외의 자료 제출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거래 대금 지급 증명자료 제출 안 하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 그 외의 자료를 제출 안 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습니다. 양가로 3번 취득가액의 100분의 5 이하 과태료인데 부동산 거래 신고를 거짓으로 하거나 신고 의무자가 아닌 자가 그 신고를 거짓으로 한 경우 해당 부동산 등의 취득가액의 100분의 5 이하에 상당하는 금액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양가로 4번 과태료 부과 절차, 부동산 거래 신고와 관련되는 것은 신고관청이 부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신고관청이 과태료를 부과한 경우에는 10일 이내에 등록관청에 통보해 주어야 합니다. 자, 우리 프린터 10일 한번 찾아서 확인해 볼까요? 10일.
10일이 40번에 동그라미 9번, 40번에 동그라미 9번 밑줄 치놓으세요. 신고관청이 과태료를 부과한 경우에는 10일 이내에 등록관청에 통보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88페이지 자진신고자에 대한 감면인데, 자진신고 leniency 제도라고도 하는데 고해성사제도입니다. 자진신고 leniency 제도라고도 하는데, 이런 자진신고 제도를 도입한 취지는 우리 다운계약서, 업계약서 적어서 부동산 거래 신고를 거짓으로 한 것을 두 사람 간에 은밀히 이루어진 걸 적발하기 어렵죠. 설령 적발하려고 하더라도 둘 다 처벌받기 때문에, 예를 들면 뇌물 준 사람, 뇌물 받은 사람 둘 다 처벌받죠. 둘 다 처벌받기 때문에 줬다는 말을 못합니다. 준 사람도. 근데 이거는 거짓 신고한 경우는 한 명이 먼저 자진신고, 저 매도인이 하자고 해서 다운계약서 안 적으면 계약서 작성 안 한다 해서 어쩔 수 없이 했다. 나는 하기 싫은데, 이런 식으로 고해성사 자진신고를 하면, 자진신고 한 사람은 조사 시작되기 전에 자진신고한 사람은 면제해주고요. 조사 시작되고 난 후에 자진신고한 사람은 50% 깎아줍니다. 그럼 두 명 중에 한 명은 받고 한 명은 안 받는다는 이야기예요. 미국에는 아예 plea bargaining이라고 해서 유죄 협상이 합법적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합법은 아닌데 현실적으로는 검사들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마약 먹은 사람들, 같이 먹은 사람 다 부르라. 그러면 너는 최대한 봐줄게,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 검사 손에 달려 있거든요. 처벌하고 안 하고는. 그래서 마약 범죄 이런 거는 그렇지 않은 한 적발하기 어렵잖아요. 자기 집에서 마약 먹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같이 먹은 사람이 말 안 하는 이상은. 그 로버트 할리 씨도 누군가가 민원을 제기했기 때문에, 누가 알려줬기 때문에 그 적발됐겠죠. 어쨌든 불구속됐는데 그런 거는 마약범죄 이런 거 마찬가지고요. 우리 부동산 거래 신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자진신고제를 도입한 이유는 상호 불신을 조장해서 제가 먼저 신고하는 거 아니야? 차라리 내가 해버릴까? 이렇게 불신감을 조장하고, 그럼으로써 국가로 봐서도 한 사람한테라도 과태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국가로 봐서도 손해도 아니고, 또 상호 불신을 조장해서 이런 탈법 행위를 방지하고자 하는데 그 취지가 있다고요. 자진신고 제도가. 자진신고 제도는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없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만 있는데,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터 47번에 보면은, 47번에는 보면 자진신고해도 면제하지 않는 것 세 가지를 적어놨어요. 자진신고 대상이 아닌 것, 대상이 아닌 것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개가 뭐냐면, 첫 번째 60일 이내 미신고, 신고하지 않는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거래대금 지급증명자료 제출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거래대금 지급증명자료 미제출, 그 다음에 그 외의 자료, 외 자료 미제출, 거래대금 지급증명자료 외의 자료 미제출, 이 세 개는 자진신고해도 과태료를 면제 감경해주지 않습니다. 47번에 있고요. 그 표현을 우리 교과서는 288페이지에 보면은 박스 가번에, 가번 보기 전에 1번에 신고관청의 조사가 시작되기 전에 자진신고한 자로서 다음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겁니다. 시작되기 전입니다. 시작되기 전, 전자 동그라미 하시고요. 가번에 자진신고한 위반행위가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할 것. 첫 번째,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 신고하도록 요구한 자, 거짓 신고를 조장하거나 방조한 자. 세 번째, 거짓 신고한 자, 외국인 부동산 등 취득 신고 위반한 자. 결론은 이 세 개는 해당 사항이 없잖아요. 이 세 개는 안 나와 있잖아요. 지금 위반해도 요 세 개는 자진신고에도 면제 감경을 해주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나번에 보니까 신고관청에 단독으로 신고한 최초의 자일 것. 거짓 신고하는 경우는 매수인 매도인 둘 다 합의가 됐기 때문에 거짓 신고했겠죠. 그래서 만약에 매수인이 자진신고하면 매도인한테는 받는다고요. 최초로 한 사람, 최초로 신고한 사람한테만, 한 사람한테만 면제해 줍니다. 그 다음에 다번에 위반 사실 입증에 필요한 자료 등을 제공하는 등 조사가 끝날 때까지 성실하게 협조하였을 것. 그러면 면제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증거 자료를 수집해 놔야 되겠죠. 일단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보통 중개사무소에 보면 원탁에서 그 계약서 뭐 이야기를 많이 해요. 계약서 작성은 실장이 자기 사무소에서 적지만 최종 뭐 계약에 대한 합의 같은 거 이런 거는 원탁에서 많이 하니까 그게 녹음기 켜놓고, 여러분들도 개업공개사도 녹음해야 돼. 서로가 다 녹음해놔야 돼요. 나중에 딴소리 할 수 있기 때문에. 개업공개사는 녹음을 하고 그 대신에 녹음되고 있다는 걸 아니까 탈법 행위에 해당되는 말은 안 해야 되겠죠. 상대방이 녹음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계약서 체결 같은 경우는 요즘은 워낙 휴대폰이 잘 돼 있으니까 휴대폰 가지고 녹음도 다 가능하잖아요. 증거 없이 잘못 폭로했다가는 역으로 무고죄로 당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2번 조사가 시작된 후 자진신고한 자로서 다음 요건을 모두 충족한 경우는 50% 깎아준다. 조사 시작된 후면. 자, 근데 3번, 2번은 그 밑에 있는 건 똑같습니다. 어차피 이 세 개는 뭐 면제 감경 다 대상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그 3번에 과태료 감경 면제하지 아니한 경우입니다. 첫 번째, 자진신고하려는 부동산 등의 거래계약과 관련하여 국세기본법 또는 지방세법 등 관련 법령을 위반한 사실 등이 관계기관으로부터 신고관청에 통보된 경우, 국세청에서 통보됐으면 이런 경우는 자진신고에도 면제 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진신고한 날로부터 과거 1년 이내에 자진신고를 하여 3회 이상 과태료의 감경 또는 면제를 받은 경우, 완전 상습범이죠. 세 번이나 면제받고 네 번째 또 자진신고하면 그런 경우는 자진신고해도 면제 감경해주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290페이지 외국인 등의 부동산 취득에 관한 특례입니다. 2017년도에 이게 통폐합됐고요. 따라서 이 파트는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파트는 몇 년 동안 공부하신 분들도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2017년도에 완전 개정돼 버렸기 때문에 2017년 1월 20일 전에는 외국인 토지법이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외국인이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만 신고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뭡니까? 외국인 등의 부동산 취득 등에 관한 특례입니다. 부동산 등이기 때문에 이제는 옛날에는 토지만 신고했는데 지금은 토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도 신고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용어정의 291페이지 맨 밑에 양가로 1번에 용어의 정의가 있는데 외국인의 용어정의입니다. 외국인 등은 동그라미 1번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개인, 동그라미 3번 사원 또는 구성원의 2분의 1 이상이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경우에는 외국인에 해당됩니다. 56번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56번에 동그라미 7번에 있습니다. 2분의 1이라는 표현. 56번에 동그라미 7번에 보니까 2분의 1이라고 있죠. 구성원의 2분의 1 이상이 외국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면 외국인 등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292페이지 2번 외국인 부동산 등 취득 절차입니다. 양가로 1번 외국인 등의 부동산 취득 보유 신고입니다. 부동산 등의. 따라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017년 1월 20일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이 통합 제정되기 전까지는 외국인 토지법이었기 때문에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만 신고했다고요. 근데 지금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도 신고해야 된다. 동그라미 1번 외국인 등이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 등을 부동산 등이라고 하면 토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을 취득하는 계약, 가로 안에 법 제3조 1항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 계약, 즉 매매 계약은 제외한다. 그 가로 안에 있는 거 밑줄 치십시오. 형광펜으로 색칠 좀 하세요. 가로 안에. 을 체결하였을 때는 계약 체결로부터 60일 이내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신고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자, 그럼 가로 안에 있는 거 그거 보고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교환, 증여. 자, 외국인인 경우 매매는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가로 안에 법 제3조 1항 매매의 경우 제외한다 이렇게 되는데 매매는 외국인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하네요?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게 좀 어려워요. 가로 안에 있는 게 시험에도 출제됐는데, 즉 매매인 경우는 특례가 아니, 외국인 특례가 아니라 일반 규정에 의해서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매매는 무조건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돼요. 60일 이내에. 근데 교환이나 증여계약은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외국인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 사람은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이건 60일 이내에 신고 안 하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근데 매매인 경우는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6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되고 안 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그래서 매매는 특례가 아닌 일반 규정에 의해서 계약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다면 외국인 부동산 등 취득 특례에 의해서 또 한 번 신고할 필요 없다, 이 뜻이에요. 가로 안에 있는 게. 특례라는 게 뭐예요? 특별한 예외죠? 특별한 예외. 그래서 교환 증여계약은 특별한 예외에 의해서 외국인은 신고해야 되지만 매매는 특례가 아니라 일반 규정에 의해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기 때문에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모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된다. 매매는. 다만 외국인의 경우 일반 규정에 의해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다면 외국인 특례에서 또 한 번 신고할 필요는 없다, 이 뜻이라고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시험에도 출제됐습니다. 가로 안에 있는 말이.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계약 외의 원인입니다. 상속, 경매 등 계약 외의 원인으로 취득을 한 경우에는 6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요. 6개월 이내에 신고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양가로 2번입니다. 외국인 등의 토지 거래 허가입니다. 신고는 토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 신고 대상이라고 했죠. 외국인 토지 취득 허가입니다. 허가는 토지만 허가받습니다. 토지만 허가받는데 계약 체결하기 전에 미리 허가받는데, 자, 맨 밑에 292페이지 다만 법 제11조에 따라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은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말은 뭐냐면 일반 규정에 의해서 특례가 아니라 일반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된 허가구역에서 허가를 받았다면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또 한 번 허가받을 필요는 없다. 두 번씩이나 이 뜻이고요. 허가받아야 되는 지역 구역이 293 기역부터 리을이 있는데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터는 27번에 보면 군문자야 네 군데가 있다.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생태경관보전지역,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에서는 허가받아야 됩니다. 외국인의 경우. 다만 일반 우리 허가 규정에 의해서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다면 외국인 특례로서가 아니라 일반 규정에 의해서 허가를 받았다면 외국인 특례에서 또 한 번 허가받을 필요는 없다라고 했어요. 특례는 특별한 예외입니다. 자, 293 양가로 1번 외국인 특례에서 군문자야에서 허가 안 받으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우리 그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55번에 19번, 20번에 있습니다. 55번에 19번, 20번. 20번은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19번은 2년 이하의 징역이나 당해 토지 취득가격의 100분의 30에 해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입니다. 19번은 특례가 아니라 일반 허가구역에서 허가 안 받은 경우를 말하죠. 20번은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외국인이 군문자에서 허가받지 아니한 경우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293페이지 맨 밑에 양가로 3번 행정질서벌입니다. 외국인 특례에서 계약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부동산 거래 신고 안 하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앞에서 말했죠. 매매는 특례가 적용되는 게 아니니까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죠. 294페이지. 294페이지 그래서 맨 밑에 그 표에 이때까지 했던 그 표에 다 정리되어 있어요. 294. 외국인 특례에서 계약을 원인으로 60일 이내에 신고 안 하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 다음에 계약 이외의 원인은 6월 이내에 신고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 다음에 외국인으로 변경된 날로부터 계속 보유신고 6개월 이내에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외국 시민권을 취득하면 외국인입니다. 그럼 외국 시민권 취득했으면 6개월 이내에 계속 보유하겠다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 다음에 허가는 사전 허가입니다. 신고는 사후 신고고요. 허가는 사전에 허가받아야 되고 허가 없이 취득한 계약은 무효입니다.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15일 이내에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해야 됩니다. 거기 295페이지 기출문제에 출제된 걸 보면 기출문제도 표현 자체가 완벽하지 않아요. 출제인도 이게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아까 가로 안에 단 법 제3조 1항은 제외한다 이 말이. 자, 거기 295페이지 문제 4번에 1번이 답인데요. 틀린 것은 외국인이 부동산 거래 신고의 대상인 계약을 체결하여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한 때에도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해야 된다. 취득을 한 때에도 더 정확하게 말하려면 외국인 부동산 등 취득 특례에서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냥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더 풀기 쉽겠죠. 부동산 거래 신고했는데 또 신고해야 된다. 두 번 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예요. 일반 규정에 의해서 신고했으면 외국인 특례에서 또 한 번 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라고요. 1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제4절이 토지거래 허가제도인데 토지거래 허가제도 지금 진도가 애매하니까 여기까지 외국인 부동산 취득 특례까지 시험에 지금까지 한 게 부동산 거래 신고 제도에서 두 문제, 외국인 부동산 취득 특례에서 한 문제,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제도에서 두 문제 이렇게 나올 예정입니다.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가 제4절 토지거래 허가제도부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빨리 풀어보시기 바랍니다.